그 스쳐가는 이 사람에 대한 이미지, 그 남는 시간이 더 길다라고 생각을 하고 많이 느꼈기 때문에 뿌릴 때 어디에 뿌려야 되는지 한번 제가 그 팁을 말씀드리자면, 안녕하세요, 나스시즘입니다. 오늘은 또 무슨 얘기를 해볼까 하다가 제가 좋아하고 즐겨 쓰는 이제 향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그 여성이라면 나만의 향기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저는 주로 이 플로럴 계열보다는 우디 계열을 좀 많이 좋아해서 중성적인 향이 나는 그런 계열들을 좋아하는데, 제가 그 향들을 좋아하는 이유는 여성스럽게 쫙 차려입고 나갔는데 뭔가 이렇게 시크한 냄새가 딱 그 여성한테 풍기면 안전 이미지가 느껴지면서 되게 사람이 멋있어 보이거든요. 저의 이 아이들, 제가 이제 추려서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로 갖고 왔는데, 사람이 오오티디처럼 향도 그 상황에 맞는 향을 그 나와 레이어링 해가지고 연출을 해야 하는데, 이게 중요한 미팅도 있고 그리고 중요한 계약이 있을 때도 있는데, 그럴 때 여성 여성한 향을 뿌리고 가는 것보다는 약간 신뢰를 줄 수 있는 향을 뿌리고 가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향이 첫 번째로 어떤 거냐면 프레드릭 말의 Portrait of Lady라는 향이 있는데, 제가 굉장히 진짜 너무 좋아하는 향이에요. 향과 어우러져서 그 사람이 풍기는 그 모습에서 자신감과 신뢰를 많이 얻을 수 있는 그런 향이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이 향은 쉽지 않은, 뭔가 이렇게 쉽게 내어주지 않는 그런 향이 느껴지는 제품이어서 제가 굉장히 사랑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얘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 나는 게, 제가 또 샤넬을 빼놓을 수 없죠. 지금은 이제 다 썼는데 일구오칠이라는 향이 있어요. 근데 이 일구오칠 향도 굉장히 이지적인 향을 많이 내뿜는 향이어서 중요한 미팅이나 뭔가를 성사시켜야 될 때 제가 많이 뿌렸던, 굳이 정의를 하자면 약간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이지적인 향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일단 두 개를 추천을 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 데일리로 뿌리는 제품 중에 제가 데일리로 많이 이제 사용하는 제품은 그 메종 마르지엘라 제품 요거 하고요. 저는 향을 믹스해서 쓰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 의외로 요렇게 두 개가 굉장히 세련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 향 일구삼이는 음, 맡아보면 되게 우아한 향이 나요. 샤넬이 주는 그 바닐라와 포근한 그 파우더리한 향을 기본적인 베이스로 깔면서 플로럴 한 방울, 그다음에 우디 한 방울, 우아한 향이어서 얘도 추천을 드리는데, 얘하고 저는 요 메종 마르지엘라 요 향을 같이 레이어링 해가지고 요새 데일리로 뿌리고 다닙니다. 근데 향수는 이 케이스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다 써도 잘 못 버리게 되더라고요. 제가 또 이 케이스와 디자인 충이어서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해서 제가 뿌리고 있는 데일리템으로 이제 말씀드렸고요. 또 제가 데일리로 캐주얼하게 산뜻하게 이제 뿌리는 제품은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아쿠아 디 콜로니아라는 제품을 제가 또 많이 데일리로 뿌리고 있어요. 음, 저는 산타마리아 제품도 참 좋아하는데 이 향을 딱 맡으면 그 우리 왜 넷플릭스에서 하는 그 브리저튼 영화 아시죠? 브리저튼에서 공작이 뿌리는 그런 향이 느껴진달까? 남자가 뿌려도 되게 괜찮은 향이어서 말씀드렸듯이 너무 여성스러운 것보다 되게 여성스럽게 차렸는데 약간 중성적인 향을 뿌려주면 되게 묘한 매력을 발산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향이 그런 향이 나요. 뭔가 그 중세시대의 정원에 이렇게 서 있는 음, 되게 예쁜 옷을 입은 그런 공작 느낌이랄까? 그런 이미지가 연상되는 그런 향이에요. 음, 너무 좋아요. 얘도 데일리로 뿌리고 다니기에 정말 베스트여서 아, 향수 뭐 사지? 고민할 때 그냥 얘를 사면 접근하기 쉬운 향이어서 얘도 한번 추천을 드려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좋아하는 향 중에 약간 좀 쿠키쿠키하고 바닐바닐한 그런 향이 있어요. 그 향이 바로 이 세르주 루텐의 바닐라 향인데, 얘는 아마 시그니처 향이어서 인기가 되게 많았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게 매장에 갔는데 딱 하나 남아있다고 해서, 또 하나 남아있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얼른 내가 가져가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사람이. 얘를 데리고 왔는데 바닐라 향이 나는 그 특유의 포근함이 있어요. 그 따뜻함과 포근함이 있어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베이지색 코트 딱 입고 기 딱 세우고 요거 이렇게 한번 딱 뿌리면 너무 고급스러운 그런 분위기에 내가 막 심취해져서 우아하게 되는 그런 향 느낌이 나서 제가 요 세르주 루텐 제품도 되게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여서 한번 추천해봤습니다. 향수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제품이 있죠. 바로 블리, 우리 영원한 케이스의 공주님 같은 이런 블리. 사실 얘는 제가 뿌리기도 뿌리는데 이제 제가 인테리어 하는 거에도 또 이제 한 취미를 하기 때문에 요 그 장식장 같은 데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얘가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용도로도 올려놓고 또 뿌리고 싶을 땐 또 뿌리고 그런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장미 향이 나는데 그 보통 향수 중에서 로즈 향이 되게 고급지게 나기가 어려운 그 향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장미라는 그 재료 자체가 되게 우아한 향을 내기에 자칫 잘못하면은 약간 촌스러울 수도 있는 향인데 브랜드마다 그 로즈 향을 정말 잘 뽑는 브랜드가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블리도 그런 브랜드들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얘는 또 그런 느낌이야. 베르사유 궁전 침대에 내가 누워있어. 내가 샤워를 싹 하고 누워있는데 날씨는 여름이고 밖은 되게 더워. 근데 안은 되게 시원하고 뭔가 청량해. 그런데 이 장미 냄새가 싹 퍼지면서 또 포근함이 감돌아. 그런 느낌. 무슨 느낌인지 아시나요? <laughs> 그렇게 우아하고 저 여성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제가 얘도 한번 추천을 드렸습니다. 사실 향수는 그 각각의 자기가 갖고 있는 그 특징들이 다 있기 때문에 다 좋죠. 향수는 정말 여자라면 누구나 다 갖고 싶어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향수하면 또 빼놓을 수 없죠. 바이레도. 저는 이 바이레도 제품 중에 플라워헤드 제품을 제가 썼었는데 아마 이 제품이 이제 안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플라워헤드 제가 요거 살 때쯤 해서 아마 단종이 된다고 제가 들었는데 지금 나오나 잘 모르겠네요. 음. 얘는 되게 뭔가 정말 이렇게 차도녀 같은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름처럼 어 꽃냄새가 막 플로럴하게 이렇게 파우더리하게 막 풍기는 게 아니라 뭔가 톡 쏘는 그 일 퍼센트가 있어요. 그 톡 쏘는 게 이상한 톡 쏨이 아니라 강렬함이 하나 있어요, 얘한테는. 음. 그러니까 멋스러운 향을 연출하고 싶을 때 제가 많이 뿌렸던 제품이에요. 지금 얘도 다 써가지고 없는데 다 써도 이렇게 병을 예쁘게 장식을 하는 거를 또 좋아하기 때문에 얘도 한번 추천을 드려봤고요. 그 다음에 이게 여성 여성하고 그리고 사랑스러움을 좀 연출하고 싶을 때 에스테이 로더에서 나온 에어린 브랜드의 향수가 있는데, 이 향수는 에스테 로더 창립자 분의 손녀가 만든 향수 브랜드랍니다. 정말 여성스러워요. 꽃향기가 막 나는 게 아니라 얘는 파우더리한 냄새가 좀 많이 나고 이렇게 뭔가 보송보송한 냄새 있죠. 여리여리한 그런 냄새가 되게 많이 나고 음 너무 좋아요. 뭐 그리고 얘하고 제가 같이 이제 레이어링 했던 향이 그 에어린의 허니서클이라는 향인데, 얘는 제가 주구장창 많이 뿌렸던 아이 중에 하나예요. 음 너무 좋아. 얘로 이 파우더리한 거를 살짝 이제 베이스로 깔아주고 이 아이의 그 약간 꽃향기가 주는 상큼함이 있어요. 레이어링해서 어, 뿌리고 나가면 하루 종일 내가 되게 마치 정말 그 요조숙녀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얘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청바지에 흰색 셔츠를 매치하고 그냥 가방 이쁜 거를 딱 들고 정말 심플하게 목걸이 하나 딱 하고 시계 차고 얘를 딱 뿌리고 나가면 끝난 거야. 응, 게임 끝이야. 그 정도로 이제 너무 여성여성하고 그리고 너무 사랑스러운 향이 나기 때문에 제가 이 향도 굉장히 많이 애용을 했습니다. 많이 뿌렸고요. 얘도 지금 얘는 요만큼 남아있어요. 아까워서 지금 못 뿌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 제가 이제 레이어링해서 자주 뿌렸던 아이들 한번 소개해드렸고요. 우리가 또 향수하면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가 바로 에르메스 제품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여자분들이라면 가장 좋아하는 이 트윌리, 바로 귀여운 요 트윌리가 매어져 있는 트윌리 제품 향수가 있는데, 얘도 약간 제가 느끼기엔 되게 중성적인 향이 나는 그런 제품이어서 음, 그 향수가 주는 첫 향이랑 중간 미들 노트, 그 다음에 끝에 잔향이 얼마나 오래가고 어떤 향으로 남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뿌릴 때하고 잔향하고 약간 느낌이 다른 제품이다 라고 느끼는 제품이 트윌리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럭셔리한 냄새가 나면서 중성적이면서 뭔가 범상치 않은 그런 향을 지닌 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고급진 향이 나요. 음.
이렇게 해서 제가 갖고 있는 향수들을 몇 가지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이제 향수를 뿌릴 때 어디에 뿌려야 되는지 한번 제가 그 팁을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여기 여기 이렇게 많이 뿌렸잖아요. 근데 저는 어디에 뿌리냐면 등에 뿌려요. 등. 그 허리 라인에 등하고 허리가 있는 중간에 이렇게 쏙 들어간 부분 있죠. 거기에다가 일단 첫 번째 뿌려주고, 그 다음에 발목, 발목에 뿌려줘요. 그 다음에 어디? 목 뒷덜미에 뿌려줍니다. 보통은 우리가 향수를 여기 여기 이렇게 뿌리잖아요. 제가 뿌리는 대로 등 라인과 허리에 있는 그 중간 쏙 들어간 부분 있죠. 거기에 한번 뿌리고 발목 뒤쪽에 뿌리고 이 목 뒷부분에 뿌리면 처음에는 그냥 사람이 딱 다가오는데 이 사람이 싹 지나가고 나면 이 지나간 사람에 대한 그 여운과 잔향이 되게 그 상대방을 각인시켜줘요. 그래서 어, 저 사람 뭐지? 하면서 한 번 더 쳐다보게 되고, 그리고 향이 되게 오래 가요. 식당에 앉을 때 아니면 뭐 사무실에서 의자에 앉아서 그 업무를 볼 때 등등등 여기에 뿌리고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거랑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허리에 쏙 들어간 부분 거기에 뿌리고 일어나는 거랑 그 스쳐가는 이 사람에 대한 이미지, 그 남는 시간이 더 길다라고 생각을 하고 많이 느꼈기 때문에 그 부위에 저는 뿌려주고 있습니다. 스테디템, 스테디 아이템, 코코 샤넬 빼놓을 수 없죠. 제가 이 코코 샤넬 제품은 써온 지 정말 굉장히 오래됐는데 이 향이 가지고 있는 그 아우라는 따라올 제품은 없는 것 같아요. 이 코코 샤넬이라는 이 제품이 주는 이 아우라. 음. 또 제가 코코 시리즈, 뭐 코코 마드모아젤, 가브리엘 이런 거를 많이 이제 뿌렸었는데 저는 이 샤넬의 이 케이스가 너무 이뻐서 향도 너무 좋고 너무 이뻐서 아끼고 아끼고 뿌리는 중이에요. 샤넬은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마크까지 너무 이쁘고 옷 입는 스타일이나 아니면 만나는 사람, 그리고 어떤 걸로 만나느냐에 따라서 향을 다르게 연출을 하고 있는 거를 한번 그 상황에 맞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우리 이제 연말 연초에 또 해외여행을 많이 가시는데 그때 우리가 면세점에 가서 꼭 사야 될 품목 중 하나가 바로 향수가 아닐까 싶어요. 저는 좀 그게 있어요. 향수 고를 때 여자가 이제 향수를 사러 가서 남자가 좋아하는 향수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기보다는 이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 내가 내일 무슨 만남이 있구나. 아, 내가 누구를 만나는구나.
할 때 그 상황에 맞게 그냥 남자가 다 좋아하는 것보다 내 오오티디에 맞는 그런 향을 고른다면 훨씬 더 매력이 부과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쓰고 있는 향수들에 대해서 아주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음, 여러분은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으세요? 저는, 어, 저는 굉장히 멋있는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어서 향을 고를 때도 되게 멋있는 아이들로 많이 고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그런 멋진 포인트가 뭔지 한번 잘 생각해서 다른 사람 말고 내가 정말 어떤 향을 좋아하는지 잘 선택해서 고른다면 아마 그 본인이 갖고 있는 매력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동백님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동백님들하고 자주 만날 수 있도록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동백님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오늘도 정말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그러면은 좋은 꿈 꾸시고요. 우리 또 만나요. 내일은 그리고 오늘보다 더 즐겁고 예쁜 하루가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요. 우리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